반갑습니다. 멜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좋은 기회를 제공받아서 곧 출시를 앞둔 국산 수집형 RPG 게임 헤븐헬즈에 대해서 플레이 후기와 그 밖의 시스템까지 한번 미리 선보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보여드리는 플레이 영상들은 사전 전달을 받은 개발 빌드로 PC에서 플레이 녹화를 했던 화면들입니다. 모바일 화면과는 달리 PC 개발 빌드라서 약간의 화질 저하가 일부 보일 수 있다는 점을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헤븐헬즈는 어떤 게임일까? 헤븐헬즈는 클로버게임즈 H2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수집형 미소녀 전술 RPG 게임입니다. 딱 보여지는 아우라와 분위기 컨셉이 여러분들이 보셔도 학원물 컨셉을 다룬 게임이죠. 근미래 도쿄를 배경으로 지옥과 연결된 차원 균열인 연옥이 도시 곳곳에 발생하여 악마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이 악마에 맞서는 소녀들, 위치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지휘와 함께 맞서 싸우는 설정입니다. 앞서 배경이 근미래 도쿄, 일본이기 때문에 위치들의 이름들도 일본식 이름들이고 스토리에서 진행되는 분위기와 배경 역시 일본 쪽 환경들을 여러 볼 수 있었습니다. 여고생들로 가득 차 있는 보이스와 풍경까지 아주 아주 풍성했습니다.
나도 처음 탔을 때는 얼마나 설렜는지 몰라. 하늘을 달리는 열차라니.
그거 알아? 옛날에는 땅 위를 달렸대. 지금은 여기저기서 악마가 튀어나오니 안전한 하늘 위로 옮겨지게 된 거고. 맞다! 그게 연옥화 현상이었지? 역시 안지야!
그나저나 우리 말고 6명의 위치가 추가 선발됐다던데 경쟁이 더 치열해지는 건 아닌지 몰라.
별 수 있냐? 또 낙제해버리면 다시 보결반으로 돌아가면 되지.
그건 절대 안 돼! 나 이번에는 꼭 졸업하고 싶단 말이야. 다들 나랑 똑같은 마음이잖아. 안 그래?
그러면 이 게임의 핵심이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바로 어떤 방식의 전투를 채택했는지 보시자면 헤븐헬즈는 4명의 위치들을 구성해서 실시간 전투로 진행됩니다. 위치들의 속성은 총 5가지로 존재하고 상성에 따라 추가 피해가 주어지고 캐릭터가 근거리인지 원거리인지에 따라서 지상형 악마에게는 추가 피해를 주거나 아니면 공중형 악마에게 추가 피해를 줄 수 있는 비교적 간단한 상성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캐릭터의 클래스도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기에 상성과 클래스, 근거리, 원거리에 따라서 전략적으로 편성을 하여 전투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전투에 들어가면 캐릭터들이 자동으로 일반 공격 전투를 이어나가지만 게이지가 차면은 각자 본인들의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고 지휘관인 플레이어는 직접 전용 지휘 스킬을 수동으로 조작하여 조금 더 유리하게 전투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 전투를 해보면서 느낀 점은 저에게는 너무나 익숙했던 맛이었기에 캐릭터 편성하는 부분도 어렵지 않았었고 수동 조작하는 부분도 괜찮았습니다. 초반에 딜러들 위주로 배치를 했다가 난이도가 올라가면서 탱커 역할을 해야 하는 위치나 힐러 역할을 해야 하는 위치도 배치를 해주면서 스테이지를 비틀어 보는 경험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앞서 전투 시스템이 이 게임의 초석이기 때문에 이것을 활용하여 여러 콘텐츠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로 스테이지를 밀기 위해 자주 입장하는 곳이 전략 맵이라는 곳이고, 특수전은 크레딧과 위치들의 성장 재화를 얻을 수 있는 보스전 던전입니다. EX 스테이지는 레벨에 맞는 등급 장비를 파밍할 수 있는 단계별 던전이었고, 모의전은 특정 요일마다 개방되는 스킬 파밍 던전이었습니다. 사령부는 이 게임의 클랜 개념 시스템인데 사령부 안에 의뢰 콘텐츠 전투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 밖에 컨텐츠들을 소개해드리자면 운명의 서판은 게임을 하면서 진행한 스토리와 미션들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곳이었고, 일상은 캐릭터의 호감도를 상승시켜서 특별한 로비 회상 보상과 프레임, 칭호 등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연옥 봉쇄전이라고 하는 아직은 제가 체험하지 못한 컨텐츠가 있는데 마지막에 열리는 것으로 봤을 때 엔드 컨텐츠로 추정해 볼 수 있는 PV 경쟁 컨텐츠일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이 게임의 캐릭터 디자인을 좀 이야기해보자면 전체적으로 학원물 컨셉의 기본 오리지널 의상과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고, 전통 애니메 스타일의 채색과 부드러운 그라데이션 그리고 하이라이트를 적절히 섞으며 눈이 크고 코와 입이 살짝 생략 아니면은 작게 묘사되면서 미형을 끌어올린 모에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소에 이런 류의 스타일을 선호하시거나 좋아하셨던 분들에게는 익숙하면서 깔끔하면서 눈이 즐거운 디자인입니다. 캐릭터 역시나 상호작용이 존재하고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더 자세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시스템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게임은 캐릭터 3D가 중점인 것 같지만 2D 일러스트도 따로 있기에 보는 맛이 여러 있었습니다. 특히 이 360도 둘러보기라는 것도 있는데 이게 아마 모바일에서는 아래쪽까지 볼 수 있는 빤쭈를 보는 것도 가능한 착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야기 드리지 못한 짜잘한 부분들도 하나씩 쭉 훑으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게임 재화를 통해서 각종 필요한 아이템들을 수급할 수 있는 상점이 존재합니다. 각 컨텐츠에서 나오는 재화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하여 성장 재화 관리를 해볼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도 익숙한 행동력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행동력은 파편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하루 충전 횟수는 5회까지 총 700개의 파편이 소모됩니다. 초반에는 스테이지를 밀다가 보면 행동력이 쌓이기는 하는데 그 밖에 행동력을 충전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서 이것을 통해 재화량이 초반에 어느 정도 될지 출시 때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장비도 한번 다루면 좋을 것 같은 게 이 게임의 장비는 상위 등급이 또 있겠지만은 강화하는 게 성공, 실패가 있는 확률성 강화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일지는 아직은 감이 안 잡히긴 합니다. 가방에 아이템들이 아직은 많은 것이 아니라서 크게 보여줄 것은 아직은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헤븐헬즈 공식 채널에 가보면은 다양한 미소녀들 캐릭터들의 PV 영상들이 올라가 있을 겁니다. 조금 더 고화질로 미리 확인해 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공식 채널에 가보시면 될 것 같고, 사전 예약과 프리뷰 방송도 곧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만에 국산 수집형 게임이 새롭게 산뜻하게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출시 당일에 저도 직접 플레이를 해보면서 맛을 볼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뺀 못 이기는 자인 destiny. 심장이 저주처럼 박힌 black. In the lanes, in my eyes on your lane. We don't play, we slay me. Breaking fate, ay. Play 너밖에. 원하는 하늘을 말해봐. 그 낙원을 네 손에 쥐어줄 수 있어. 날 봐. 눈부신 날 선명해진 어둠 위를 날아 유해서.